당신이 더 이상 조종당하지 않겠다고 마음먹는 순간 나르시시스트는 이런 반응을 보여요. 먼저 분노를 폭발해요. 평소엔 그냥 짜증 정도였다면 이젠 감히 네가 날 무시해 라며 폭발해요. 당신의 저항이 그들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것처럼 느끼기 때문이죠. 두 번째는 침묵하고 무시해요. 늘 자기 기분에 따라 태도가 달랐는데 이젠 의도적으로 무시하고 싸늘하게 침묵해요. 당신을 통제할 수 없음에 대한 보복이죠. 세 번째는 피해자 코스프레예요. 평소에도 나 너무 힘들어 라며 관심을 끌지만 통제력을 잃게 되면 그 스케일이 달라져요. 자신이 마치 희생자인 것처럼 연기를 하면서 당신에게 죄책감을 씌워요. 네 번째는 가스라이팅 강화예요. 평소엔 기억을 조금 비트는 정도라면 통제가 안 되는 순간엔 당신의 감정, 기억, 판단력까지 송두리째 부정해요. 그건 네 착각이야 라며 현실 감각을 흔들어 자신을 다시 의존하게 만들죠. 다섯 번째는 새로운 공급원을 찾아요. 항상 관심을 받으려고 여기저기 기웃거리지만 당신이 더 이상 반응하지 않으면 빠르게 자신의 통제력이 먹히는 새로운 사람을 찾아가요. 나르시시스트의 이 모든 반응은 당신이 건강한 경계를 세워가고 있다는 증거예요. 그러니 흔들리지 마세요.